자, 여기 이제 일 작업에서 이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범위는 이렇게 잡고 컨트롤 C. 자, 이 작업으로 가면 자, 비투에 붙여넣기. 그리고 아이고. 자, 이렇게 옆에 삼각형 눌러갖고 하세요. 여기 좁네요. 이렇게 덮어주면 그 열, 여기는 막 뭐 고치려고 안 해도 돼요. 자, 됐고 이제 고급 필터를 가는데 여기는 어, 여기 요 십일에 뭐 구하라는 값이 없죠. 자, 보통 피벗 테이블이라고 삼 작업 한번 보면 피벗 테이블이 나올 때는 보는 것처럼 여기에서 뭐 평균 구하거나 뭐 Dsum, D average 뭐 이런 거 함수 구해서 값이 나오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피벗 테이블 나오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코디, 코드가 T로 시작하거나 인테리어 경비가, 자, 그러면 코드와 인테리어 경비를 가지고 우리 작업을 하나 봐요. 자, 이렇게 선택하고 비십사 셀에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여기 조금 늘려주고, 그래서 이제 T로 시작하거나 이거 대문자 T로 시작하거나, 자, T asterisk. 자, T를 asterisk를 안 붙이면 계산은 되지만 다른데 T가 있을 때 거기 T도 읽는다는 거. 그래서 T asterisk. 자, 인테리어 경비가 만 원이네요. 아, 이하네. 자, 그런데 시작하거나 이거는 이고, 이고이죠. 이고. 이렇게 썼을 땐 이고. 자, 그래서 잘라서 밑으로 옮겨주죠. 같은 줄에 쓰면 이고 이면서, 자, 다른 때로 쓰면 오화 조건이라 이거나. 그래서 여기 코드가 T 이거나 이거나 이니까 시작하거나 이니까 이 라인이 달라져요. 그 두 줄에 입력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 조건 범위 다 됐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자료의 코드, 항목, 창업비용, 코드, 항목, 창업비용, 인테리어 경비, 요 네 개를 추출을 해서 결론을 내라고 그랬으니까 복사하고 십팔 번에 붙여넣기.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제 필터 풀어볼게요. 여기다 아무데나 여기 테이블 안에 놓고 데이터에 가서 고급 필터. 자, 다른 장소에 복사, 목록 범위는 비이에서 에이치 십, 조건 범위는 요거죠. 그 다음에 복사 위치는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이 자료 데이터를 쓰지 않을 때는 그냥 클릭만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 번 조건이 있죠. 고급 필터의 결과 셀을, 자, 결과 셀을, 자, 이렇게 해서 결과 셀을 채우기 없음으로 하고, 채우기 없음으로 하고, 그 다음에 표스타일 보통, 표 서식에 가서 중간 보통에 육 번을 쓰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표스타일, 표 서식에 육 번, 표스타일 보통 육, 표스타일 보통 육으로 가서 클릭을 하면, 자, 머리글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머리글 행, 줄무늬 행을 적용하래요. 머리글 행, 줄무늬 행 적용하라고 그랬지 필터 단추를 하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필터 단추를 꺼주면, 자, 이렇게 완성을 시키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우리 이제 이렇게 결과를 맺었고, 지난 시간에는 이 상태에서 제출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를 이제 표서식이라고 써 있는 부분을 보면 이렇게 선택을 하고 채우기에서 채우기 없음으로 하고, 자, 채우기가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표서식에서 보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표스타일 서식 보통 육을 가서 클릭을 하고 머리글 행 포함. 자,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 이걸 필터 단추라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머리글 행, 줄무늬 행만 쓰고 필터 단추는 하지 말아라 해서 풀어주면 끝. 자, 어때요? 어, 어렵지 않습니다. 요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요즘은 그 피벗 테이블 나올 때는 이 문제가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알아놔야 됩니다.